연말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올해 초부터 본격화된 군부대 통폐합에 이어 코로나 십구 여파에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곳이 접경지역입니다. 인구 감소세가 빨라 지역 경제 상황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일 년 전 주둔 군부대가 해체된 마을입니다. 썰렁합니다. 최근 일 년 동안 주민 팔십 명이 빠져나갔습니다. 지역은 활력을 잃어 식당과 숙박시설 등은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유입 인구가 전혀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밖으로 많이 나가고 너무너무 힘든 지금 겨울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
코로나 십구 확산의 타격이 큽니다. 군 장병과 면회객의 소비 비중이 큰 접경지 경제구조에서 장병 외출 외박 제한은 매출을 절반 이하로 떨어뜨렸습니다.
군인들조차도 아예 안 나오고 지금 지역, 지금 다니는 사람도 보다시피 아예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정말 막연하다고 전 생각하고요.
접경지역마다 상황이 비슷합니다. 안보 관광지를 찾던 관광객 수는 급감하고 경제 파급 효과가 큰 겨울 축제도 대형 체육 행사도 잇따라 취소됐습니다. 이중 삼중 난관에 쌓인 겁니다. 강원도와 접경지역 시군은 숙소와 상점 등 접경지역 시설 개선을 지원하고 주민 편의시설을 대폭 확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좀처럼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취약한 접경지 경제가 장기 침체로 이어질 우려도 높아 지원 방안의 법제화가 시급합니다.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이 국회에 지금 상정이 돼서 심의가 논의 중에 있는데요. 이런 법들이 빨리 제정이 돼서 실질적으로 정부나 지방자치나 공이 접경지역을 조기에 활성화할 수 있는 사업들이 빨리 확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현재 강원도 다섯 개 접경지역 인구는 십오만 명으로 최근 오 년 사이 만 명이 줄었습니다. 한 해 평균 감소율은 이 퍼센트 정도, 강원도에서 가장 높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